불을 끈 다음에 저 하얀 닭을 잡아가지고 턱보한테 주는 거죠. 어이구, 쌀 잘 먹네 이거. 응? 어이구, 쌀만 잘 먹네 이것들. 진짜 그 방앗간 말이 맞네. 빻아주니까 쌀보다 더 잘 먹을 거라고. 딱딱한 쌀보다. 그러네. 그냥 가루 그냥 흡입을 하네. 흡입을 해. 잘 됐네. 그냥 여기다 잔뜩 넣어줘야 되겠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저게 마른 풀을 먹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떤 닭을 잡아서 가, 갖다가 바칠까? 어, 턱보가 지금 혼자서 외로울 거인데. 그쵸. 어떤 닭을 잡아가지고 <laughs> 고민이다, 야, 씨. 어떤 닭을 옮겨줄까?